안녕하십니까, 장향진입니다. 요건 병풍취 줄기예요. 병풍취 줄기는 이 식감이 샐러리 대하고 아주 비슷해요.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샐러리 향은 제가 견디기가 어려워서 잘 못 먹거든요. 근데 병풍취 줄기는 제가 엄청 잘 먹어요. 오늘은 이 병풍취 줄기를 가지고 맛있게 병풍취 줄기 무침을 해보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마늘 다져주시고요. 자, 고추는 원래 하나 넣는 건데 고추가 너무 커서 그냥 좀 반 개만 넣을게요. 이렇게 채쳐주세요. 그냥 반 갈라서. 쪽파는 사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로 썰어주세요. 굵은 거는 반을 갈르시고 그렇지 않은 건 그냥 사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로 쓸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좀 굵은 거는 반 갈라주세요. 소금 약간 넣어주시고요. 고춧가루 두 개. 자, 매실청 넣어주시고요. 참기름도 넣어주세요. 넣어주세요. 숙주하고 같이 무쳐도 맛있고요. 방법이 많아요. 간 맞아? 괜찮지? 그러니까 얘가 매력이 있다니까. 비싸서 그렇지. 병풍취 줄기 무침 지금 맛을 봤는데 이 줄기에 물이 굉장히 많아요. 엄청 시원하고 맛있어요. 병풍취 줄기 무침 드세요. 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